오늘은 치과 간호사 선생님이 양치하는 법을 아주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칫솔을 잇몸에다 대시고 잇몸에서부터 치아까지 쓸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반복돼서 이렇게 닦아주시고 씹는 면은 그렇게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앞니 같은 경우는 칫솔 누워서 말고 세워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시고.
네. 예. 예. 아, 예. 예. 아, 입을 벌린 상태에서 위하고, 위하고,
그쵸. 입을 벌리신 상태에서 아래 닦으시고 위에 닦으시고 이렇게.
아,
이 안쪽은 입을 너무 크게 벌리면은 여기 근육이 당겨져가지고 칫솔이 잘 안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살짝만 한 요 정도만 벌리시면 손가락 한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벌리신 상태에서 이렇게 볼 젖혀가지고 닦아주시면 돼요.
예. 아, 여기까지.
위에는 쓸어서 내려주시면 되시고.
혀는 어떻게 닦아요?
혀는 그냥 이렇게 칫솔로 닦아주셔야죠.
칫솔로? 아.
혀도 꼭 닦아주셔야 돼요.
분명 살아오면서 한 번 정도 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직접 치아를 놓고 이렇게 설명을 받아보는 것은 저는 처음이라서 한번 올려봤는데요. 먹는 즐거움이 없으면 정말 사는 재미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먹어야 건강한데 잘 먹지 못하는 그 고통은 정말 심하죠. 저도 주말이면 요즘에 치과를 자주 갑니다. 그래서 오늘 분야가 좀 다른데도 한번 칫솔질을 하는 방법을 한번 올려놓아 보았습니다. 근데 집에 와서 해보니까 정말 안 됩니다. 이게 습관이라는 것이 따라 하려다 보니까 좀 개운함이 없는 것 같고, 또 개운함을 찾으려고 하면 또 옛날처럼 강하게 하는 그 습관이 나오고, 처음에는 이 변화를 하는 것은 처음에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 생활 습관으로 만들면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내죠. 다 알지만 양치하는 방법 오늘 한 번 더 나는 정말 잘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용의 모든 부분은 간호사 선생님의 개인 사견입니다. 항상 영상을 만들고 나면 뿌듯하다가 영상을 재생하고 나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구독해달라고 구걸도 하고 싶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쉬움에 선뜻 이야기도 잘 꺼내지 못합니다. 그래도 한번 구독하기 한번 요청해 봅니다. 나눌맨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아이콘 나눌맨. 아직은 서투르지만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나눌맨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